지금 이 시간 토마스 선교사를 비롯한 언더우드, 짐 엘리엇, 그리고 그 많은 선교사님들이 천국에서 얼마나 즐거우실까. 조선 땅에 와서 죽기를, 목이 잘려 죽기를, 성경을 전해주면서 거부당했지만 목이 잘려 죽는 순간 후회했을까요? 야, 내가 한 명도 전도 못하고 죽었구나. 후회했을까? 한 사람도 회개하는 걸 눈으로 보지 못하고 조선 땅에 밟는 순간 목 잘려 죽었지만 그가 전했던 성경으로 그를 죽였던 사람들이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성경을 거부했던 사람이 구원을 받고, 성경을 찢어서 도배했던 사람이 구원을 받고, 선교사의 목을 잘랐던 사람이 구원을 받고. 여러분, 절대 우리의 희생, 우리의 헌신이 절대 헛되지 않아요. 우리가 아끼고 아껴서 드렸던 건축헌금, 우리가 아끼고 아끼고 드렸던 선교헌금, 11조, 여러분 그것이 어디에서 어떻게 쓰일 줄 우리는 모른다고. 내가 했던 10,000원이 누구를 구원할지, 내가 했던 그 1,000원이 누구를 살릴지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가면 다 알게 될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간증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에게 미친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까? 훌륭한 축구선수가 되려면 축구에 미쳐야겠죠. 훌륭한 골프 선수가 되려면 골프에 미쳐야 되겠죠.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성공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그리스도에게 미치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고난이 없이 가족이 구원받는다? 희생이 없이 친구들이 구원받는다? 고통이 없이 신앙생활에 믿음이 성장한다? 꿈꾸지 마세요. 그런 길은 없습니다. 희생하지 않으면서, 내 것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주님의 영광을 본다? 그런 경우 없습니다. 왕따 당하지 않으면서 주님의 이름을 높인다? 그런 경우 없습니다. 출애굽기 27장 21절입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강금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대대로 영원한 규례니라. 성막 앞에 있는 그 등불을 강금하라. 이 강금하라가 꺼지지 않도록 보살펴라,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등불이 무슨 불입니까? 기도의 불입니다.
여러분, 이 구절 때문에 모라비안 교도들은 365일 릴레이 기도를 했어요. 돌아가면서 순번을 정해놓고 기도의 불을 꺼치지 말자. 열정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십시다. 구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합시다. 우리 교회 안에 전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합시다. 헌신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그 불을 지켜야 될 책임이 우리 대학생들에게 있어요. 우리 청년들에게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선교사들이 아프리카에, 남미에, 중국에, 일본에, 조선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까? 그런데 그 대부분의 선교사들이 영국과 미국에서 왔어요. 유럽과 미국에서 왔어요. 그러나 오늘날 유럽과 미국을 보십시오. 어쩌다가 그 복음의 나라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줬던 그 나라가 이렇게 세속적인 국가로 변해버린 겁니까? 마귀는 방법을 알아요. 복음의 불을 꺼트리는 방법을 압니다. 청년들 마음에서 열정을 빼앗아라. 청년들 마음에서 뜨거운 심장을 빼앗아라. 미국과 영국과 유럽은 그 열정의 불을 지키지 못했어요. 이제 우리에게 마지막 책임이 주어졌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불을 꺼지지 않도록, 열정의 불을 꺼지지 않도록 지켜야 돼요. 어떻게 이 열정을 지킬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열정은 사랑에서 나옵니다. 사랑에서 열정이 나와요. 호세아 11장 8절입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으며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다 같이 읽죠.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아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드마를 놓은 것처럼, 스보임을 놓은 것처럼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 너희 민족을 포기할 수 있겠느냐? 나는 절대 너희를 포기할 수 없어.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사랑, 그 열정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서, 사랑에서 포기하지 않는 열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회를 듣고 또 듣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용을 몰라서 우리가 전도 집회를 듣는 게 아니에요. 전도 집회를 듣는 것은 마치 뭐하고 똑같더냐? 꺼져가는 아궁이에 장작을 하나씩 던져 넣어주는 거예요. 꺼져가는 장작불에 마른 장작을 하나 더 넣어주면 어때요? 확 타잖아요. 또 꺼져가는 그 장작불에 장작을 또 하나 넣어주면 또 확 타잖아요. 그것이 바로 전도 집회를 듣고 듣고 또 듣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전국 대학생 수련을 왜 합니까? 꺼져가는 우리의 마음에 어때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고, 간증을 통해서, 또 형제자매들의 어떤 삶의 모습을 통해서, 희생의 헌신의 모습을 통해서, 교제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식었던 열정을 다시 타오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의 넓이, 길이, 높이, 깊이를 알아가셔야 돼요. 거기에서 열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때의 열정이 나와요. 왜요? 하나님은 불이잖아요. 신명기 4장 24절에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라고 했거든요. 여러분, 추운 겨울에 어때요? 난로를 가까이 해야 뜨겁잖아요. 불을 가까이 해야 뜨겁죠. 그래서 시편 73편 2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늘 뜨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 거할 때 뜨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교회 안에 거할 때 열정이 생깁니다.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는데 어떻게 임합니까? 불의 혀처럼 임했다고 돼 있어요. 왜 성령이 임할 때 불이 임하는 것처럼 보였을까요? 성령을 받으면 뜨거워지는 거예요. 성령을 받으면 죄인을 보면 견딜 수가 없어요. 성령 받고 거듭난 사람은 뜨거울 수밖에 없어요. 교회는 불인 거예요. 하나님도 불이죠. 성령도 불이죠. 교회도 불이죠. 그리스도인들도 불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잖아요. 마태복음 5장 14절, 우리가 불인 겁니다. 우리가 빛이잖아요. 빛에 열이 있잖아요. 그 불들이 탁 모이는 곳이 교회죠. 그러죠. 꺼져가는 장작불들이 탁 모이면 활활 타오르는 것처럼 교회 안에 있을 때 여러분 뜨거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왜 아직도 뜨겁지 않은지, 나는 왜 이렇게 차가운지 고민되십니까? 계속 이 안에 거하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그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씀이 불이잖아요. 예레미야 23장 29절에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말씀이 불입니다. 여러분, 말씀 듣고 있으면 뜨겁잖아요. 말씀 듣고 있으면 타오릅니다. 누가복음 24장 32절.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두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에 예수님이 동행하는데 예수님인 줄 몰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성경을 쫙 풀어주실 때 마음이 움직이는 겁니다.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죠. 그리고 깨달아요. 주님이었다. 주님이었다. 여러분, 말씀을 매일 읽으십시오. 정말 말씀을 많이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운전을 할 때 말씀 틀어놓고 운전하세요. 버스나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때 항상 말씀을 들으면서 이동하세요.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것은 무엇과 같냐면 꺼져가는 등불에 기름을 계속 쏟아 부어주는 것과 같아요. 기름을 부어주면 어때요? 계속 불타겠죠. 말씀을 읽고 듣고 암송하는 것, 우리 영혼에 계속 기름을 부어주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또 하나의 사람이 있다면 열정이 식어버린 청년이에요. 여러분, 노인이 뭐 어떤 의미인 줄 아세요? 노인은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이 아니에요. 노인은 열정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서양 격언이 있습니다. To grow old is to move from passion to compassion. 자, 나이 들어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나이 들어가는 것이란 이동하는 것이다. 열정에서 동정으로. 그게 늙어가는 거예요. 열정은 없고 그냥 보면 참 불쌍하게 생겼어. 늙어가는 거예요. 진짜 불쌍한 사람은 열정이 없는 청년이에요. 예수님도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울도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한번 들어봅시다. 너 미쳤구나. 너 마니아구나. 고린도후서 5장 13절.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 미쳐야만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고, 하나님을 위해 미쳐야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을 위해 미쳐야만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께 미쳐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에 목숨을 거는 사람이 진정한 프로다. 예수님에게 목숨을 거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죠. 복음에 목숨을 거는 사람이 진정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에요.
돼도 좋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어요. 되면 되고 안 되면 말고, 이런 사람을 통해서는 어떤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충 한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차든지 덥든지 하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의 복음은 목숨을 걸 만큼, 우리의 청춘을 바칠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했던 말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는 세 가지가 있음을 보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나는 안 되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나는 그렇게 못 살아, 그렇게 불가능한 일처럼 보이십니까? 해보세요. 어렵습니다. 그래도 해보세요. 그렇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고. 그러니 제발 포기하지 말라고. 여기에 머물러 있지 말라고. 하자고! 그렇게 살자고! 우리는 언제나 기독교 사역의 신성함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을 위한 인간의 사역이 아니라 인간을 통한 하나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특권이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고 진리를 선포함으로써 죄로 가득 찬 이 세상에 하나님의 온갖 축복과 은혜가 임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사역이 얼마나 고귀한 것인가를 망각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의 사랑스러운 자녀답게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섬김으로써 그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은 우리의 귀한 사명인 것입니다. 왜 사십니까? 무엇을 위해 공부를 합니까? 우리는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꿈을 꾸는 사람이 되지 말고 꿈을 이루는 사람이 됩시다. 꿈만 꿀 것이 아니라 그 꿈을 이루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마귀는 경건한 미국과 경건한 영국을 세속화시켰습니다. 청년들의 마음에서 뜨거운 심장을 빼앗고 열정을 빼앗음으로 복음의 나라 미국과 유럽은 세속적인 국가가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열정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도 세속적인 국가로, 죄가 가득 찬 두렵고도 어두운 국가를 우리 자식들에게 물려주게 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행복한 나라에서 행복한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원한다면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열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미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미쳐봅시다. 미친 듯 살아봅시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열정만한 스펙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스펙은 열정뿐이에요.